안녕하세요. 전국구 영업용 화물차량 전문 최영호입니다. 오늘은 이월 십오일 수요일인데요. 오늘 영업용 번호판 개인 소형 화물 시세하고 개별 화물 번호판 가격하고 저희가 지금 이제 현재 거래하고 있는 시세 안내를 드리고, 지금 현재 뭐 정부에서 뭐 하고 있는 지금 뭐 지입회사하고 운수회사하고 화물연대하고 이렇게 이제 어떤 화물차에 화물차 기사들을 위한 건지 뭐 정부를 위한 건지 모르겠지만 이 바뀌는 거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릴게요. 어제도 뭐 고객님 저희 사무실에 오셔가지고 영업용 번호판 뭐 신차에다 다 양도양수 받고 가셨는데, 지금 현재 저번 주까지 저희가 이제 삼천백오십만 원에 양도가 이루어졌는데, 어, 요번 주 들어오면서 이 정부에서 한 육 일 전에 이거 발표하면서 시장으로 번호판이 아마 굉장히 많이 나왔을 거예요. 저희도 이제 많이 또 저희도 매입을 했고, 시장으로 많이 나오다 보면은 가격이 이제 조금 하락하는데, 가격이 하락하면 매수인이 또 이제 조금 그 안 사고 이제 좀 기다리시는 분들도 있고, 예. 근데 이제 신차가 나오신 분들은 일 년 전서부터 계획을 하셨기 때문에 이제 다 다루셔야 되고, 지금 현재 요번 주 들어오면서 지금 수요일인데요. 아마 다음 주까지 가격이 조금 이제 소폭 하락을 하면 지금 삼천백에 이제 저희가 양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 상간으로 뭐 삼천오십에서 삼천백 사이, 뭐 다음 주쯤 되면 그 정도 될 것 같고, 개별 화물 같은 경우는 이천구백오십에서 삼천 사이, 어, 요 정도의 이제 양도양수가 이루어져 있고요. 이루어지고 있고, 지금 현재 뭐 번호판 장사 퇴출 이렇게 하니까 이제 뭐 개인 소형 화물이 없어지는지 중형 화물이 없어지는지, 이 화물차 기사분들이 아 이제 뭐 사실 운임 자체도 안 좋은데 그냥 뭐 차 팔고 이제 이참에 그만할까 그런 생각 하시는 분들도 많고, 이 시장으로 지금 들어와서 다시 또 시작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예, 시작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지금 번호판 장사 퇴출, 이거는 무슨 말이냐면 일 톤 소형 화물이 없어지는 게 아니고 중형 화물이 없어지는 게 아니고 이 번호판 양도 양수가 퇴출되는 게 아니고, 어, 지입회사, 현재 이제 지입회사에서 본인들의 물동량 없이 그냥 번호판 장사만 하고 있는 회사, 내가 번호판을 백 개 가지고 기사들한테 물동량을 주는 게 아니고 지입료, 지입료 명, 명목으로 오백만 원에 뭐 이십삼만 원, 이십오만 원 이렇게 지입료를 받고 있는 회사, 그리고 그 보증금 명목으로 받은 오백만 원은 나중에 다시 돌려주지 않는 이 이상한 구조의, 구조의 지입회사들, 이런 그 번호판 장사하시는 분들을 퇴출시킨다는 거지, 이런 일 톤 그런 게 없어지는 게 아닙니다. 예, 그리고 그 이해 잘 하시고, 그리고 이제 중형화물, 지금 시장에서 개인 소형화물 하시는 제일 시급한 문제가 뭐냐면, 정부에서 이렇게 싸우고 있는데 개혁을 할 때 개인 소형화물 뭐 운임, 운임 자체를 지금 뭐 최저, 최저 운임을 뭐 적정을 해서 그 운임보다 덜 주면은 처벌을 한다는데, 왜 개인 소형화물하고 개인 중형화물도 똑같이, 똑같은 화물인데 왜 이 시장에 관심을 받지 못하고 왜 자꾸 이렇게 소외가 되는지 저는 잘 모르겠는데, 이 소형화물도 중형화물도 운임을 정해줘야죠. 안전운임제든 표준운임제든 이 운임을 기본 요금은 좀 정해줘야지. 이 십 년 전보다 지금, 지금 뭐 일 톤 하시는 분들, 영 점 오 톤 다마스 라보 하시는 분들 십 년 전보다 안 좋은 운임을 받고 다니고 있는데 왜 시장에서는 전혀 이 사람들한테 관심이 없고, 뭐 중형화물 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고 운임은 점점 점점 내려가는데 이 플랫폼 안에서, 어? 이 플랫폼 안에서 서로 경쟁하면서 지금 굉장히 힘든 거는 소형화물 하시는 분들, 중형화물 하시는 분들 굉장히 힘든데, 왜 국토부에서 하면서 이, 이 사람들은 아예 쏙 빼고 본인들만의 리그가 아니잖아요. 예? 소형화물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근데 왜 이분들 운임은 왜 이렇게 정해주지 않고 니들 마음대로 해라, 니네는 뭐 알아서. 이게 문, 문제가 뭐냐면 울어주는 사람이 없어요. 울어주는 사람이. 소형화물이나 중형화물, 이 화물연대나 지입회사나 이런 화물연대들은 이 단합이 돼요. 단합이. 개인택시 조합 같은 경우도 전국의 개인택시 기사들이 뭉치면은 무서워해요. 그래서 요번에 이제 화물연대 파업하면서 정부에서도 이제 칼 빼들고 이거 와해시키려고 하는데, 일단은 뭉치면, 뭉치면 사람이 뭉치면 뭐 힘이 나요. 근데 왜 소형화물하고 중형화물은 뭉치질 못하는지 참 답답한, 매년 매, 매년 이렇게 보면 뭐 화물연대 파업, 뭐 화물차 파업, 뭐 이런 얘기 나오면 전국에 있는 화물차 기사들 영 점 오 톤서부터 뭐 이십오 톤까지 화물차 기사들이 다 파업하는 줄 아는데, 지금 소형화물이나 중형화물 굉장히 힘든 상황인데도 전혀 십 년 동안 파업한 적 한 번도 없고 뭉친 적 한 번도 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사람들이 지금 뭐 좋아서, 운임이 좋아서 안 뭉치겠습니까?
뭉치는 주체가 없어서 그래요. 뭉-, 뭉치는 주체. 이 화물차 기사님들 매년 매달 회비 내고 있는데, 응? 회비 받는 곳 화물차 뭐 용달협회, 개별화물협회, 전국의 연합회, 협회, 지금 제일 시급한 게 이 개인 소형화물, 중형화물 기사님들 운임이니까 이 운임만 좀 개선을 좀 할 수 있게 같이 지금 이제 뭐 화물차 같이 뭐 좋은 쪽으로 가자 이제 손 보면서 이 문제도 좀 같이 할 수 있게 용달협회 관계자나 전, 전국에 이제 용달협회 연합회도 있고 하는데 이 문제 좀, 예? 기본, 기본 운임 좀 정해서 너무 뭐 말도 안 되는 운임 막 해도 기사들끼리는 아예 안 쳐다보고 안 받는다 하지만 누군가는 또 잡고 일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쟁이 지금 굉장히, 그래서 화물차 기사님들 지금 시장으로 진입하시려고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망설여질 거예요. 우리 사십 대 전국에 이제 우리 오십 대 형님들이나 육십 대 형님들이나 이제 정년퇴직 하시고 이 시장으로 들어와서 한 달에 뭐 한 이백만 원 정도 연금 나오시고, 예? 이백만 원 정도 연금 나오시고 이 화물차로 한 삼백만 원 정도 수익 가져가시면 오백만 원 정도로 충분히 생활할 수 있으니까, 노후에 생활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진입하려고 하시는 건데 지금 시장이 너무 힘들다 보니까 경쟁, 무한 경쟁, 무한 경쟁, 플랫폼 안에서 화주, 주선사, 주선사에서 다 잘라먹고, 화주에서 요즘은 주선사도 힘든 게 화주가, 화주 자체에서 운임이 서로 경쟁하다 보니까 이 화물차, 용달차나 개별화물은 화주들 자체가 이제 운임을 많이 안 줘요. 예. 그래서 주선사도 힘들고 기사분들도 힘들고 화주, 화주가 운임이 십 년 전에 운임으로 똑같이 더 싸게 보낼 수 있으니까 이거 누구 배불리는 겁니까? 회사만 배불리는 거지. 이 주선사에서 처음에 그렇게 운임 좋을 때 다 잘라먹고 그러니까 기사들한테 욕 많이 먹고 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하여튼 오늘 이월 십오일인데요. 저희 뭐 갈산상사 항상 뭐 유튜브 구독해 주시는 분들 있고 한데 지금 현재 저희가 삼천백에 이제 양도하고 있고 한 개별화물 같은 경우는 이천구백오십, 삼천 그 사이에서 양도하고 있습니다. 예, 하여튼 참고하시고 오늘도 기분 좋은 하루 화물차 기사님들 안전운행 하시고 화물 시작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화물 그만하시려고 하시는 분들한테 조금이나마 도움되는 방송이었으면 좋겠고 조금이나마 저희가 도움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